보자니까 사실은 윤석열이 처가 생기고 만드는 문제는 윤석열이는 아무 관계가 없어.
네. 네.
맞아.
네.
어, 그거는 사실 윤석열이 쪽이든 누구든지 그건 내
인정할 건 인정해.
예.
응, 응.
사랑 문제지.
네.
그렇지.
내 정치적 소신하고는 관계없는 일이야.
음, 음, 음.
한국적인 정서가 그렇지 않으니까 그런 거야
어.
음.
또.
아니 이거를 옛날에 노무현이처럼 내가 빨갱이 따라고 사는데, 어?
네. 음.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
네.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가만 보니까 제일 기가 막힌 방법이
네. 네.
모자 벗고 와, 더워.
그 요즘 그 설문조사 오잖아요.
안 더워 추워?
예, 예.
설문조사하면 여러분들이 전부 허경영이를 찍어야 돼.
예, 예.
맞아.
응?
아.
허경영이 끝내주지.
왜 그래야 될 것 같아?
그 허경영 씨가 낸 공약 이 사람들이
그, 그,
네.
다 쓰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옷 똑똑하네.
네.
그러니까
어?
그 내가 이야기하면은 우리
허경영 씨 공약.
예, 예.
친구들 내보고 야 여태식이 니 정상인 줄 아는데 니 미쳤나?
네, 예.
그래 이러거든. 그게 아니고
예. 예.
어, 윤석열이나 이재명이나 그 철수나 심상정이가 나와봐야 저그들끼리 뜯고 싸우는 걸 대한민국 발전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
음. 네. 음. 네. 음, 음, 예.
근데 이 나라는 대통령은 필요해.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이재명이는 지금 너무 똑똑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그 허경영이가 오 퍼센트만 지지받으면 티비 토론에 나올 수 있거든?
음. 아. 음.
그 허경영이 나가잖아.
네.
그러면 이 토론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 정치적 수준과 공약 수준이 굉장히 높아져. 어. 근데 전에 국힘당하고 민주당에서 그 당 토론할 때 같이 그런 저질스러운 수준이면 안 돼.
네. 네. 음. 음.
그럼 허경영이가 이 공약을 리드해 나간다고. 그러면 이제 다 바뀌어. 그러면은 이제 이재명이도 윤석열이도 그때 이제 떠들고 티비 토론한 거를 이제 안 지킬 수가 없어. 굉장히 성숙되게 하는 건 허경영이 몫이야. 그런데 허경영이가 대통령 될 수가 없지. 안 될 거고.
네.
허경영이가 똑똑하고 허경영이가 천재인 거는 인정.
네. 음.
근데 이제 좀 너무 웃기는 짓을 많이 해가지고,
그렇지 이제 좀 어, 정치를
네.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정치를 하기,
하기에는.
이게 다 똑같죠 뭐.
이 늙으면 말이 많아지는 점을 좀 용서해 주길 바라고.
음.
그 우리나라 정치가 좀 잘 되면 좋겠는데, 내가 민주당원이라는 사람들이 무조건
음.
보이듯이 보이듯이.
이재명 이재명 하는데, 이재명 공약을 조금 따듬어 가지고 성숙시켜서 그걸 국민들이 그 공약을 인정 지지를 해줘야 돼요.
네.
일단 소맥 한잔하고.
그래? 좀
<clears throat> 요새 연태 꼬량주에다가 맥주하니까 연맥이 또 유행해가지고, 야, 그거 사람 잡더구만 그거.
아.
연 연태주에다가 뭐?
맥주 해가지고. 그거는 완전히 뭐.
그거는 그냥 보내는 거야. 냄새가 좀 날 것 같은데 연태주.
어, 그래.
이게 찡따오다.
자, 일단 부딪고, 부딪고 먹읍시다.
자, 아이고, 아니 이, 이 뭐
반갑습니다. Happy New Year.
네.
사랑과 행복을 위하여.
초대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가 내 처갓집도 아니고 왜 이리 여기가 오면 기분이 좋지?
네.
처갓집 해라, 오늘부터.
어?
오늘부터 처갓집 해라. <laughs> 자, 들이대고
음.
아, 그,
싶으면 이제 제 자기 좋아하는 거 하고.
그 박근혜 바라기 그 누구야 그 박근혜만 하는 거 있잖아 그
왜, 장,
조원진이.
조원진이가 지금 그러잖아 지금.
조원진, 네.
야당은 오직 홍준표다.
그치.
지금 우리나라 정치가 지금 제일 위험한 시기에 있는 게 그 우리 나이 위로는 그 베이비붐 세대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무조건 고생했거든.
음, 네.
우리 때부터는 이제 민주화 세대인데 그 이전에는 그 사람들은 자기는 그래 생각하는 거야.
네, 그쵸.
내가 대한민국을 만들었고 대한민국을 민주화를 했고 이 나라를 개척시켰고 그 산업근로 중공업
음, 네.
음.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너가 지금 잘 살게 됐다 하니까 그 사람들 그 당시 배운 그 교육 사상이 계몽을 받았던 게 그 군사 독재 정치에서 어찌 보면은 그 사회주의적 이념을 안 배웠는데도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성장했거든.
먹고 살만해. 음, 네. 어, 그럼.
근데 우리가 자본주의는 흉내만 냈지 그 당시는 우리 자본주의가 아니었어. 군사 독재 정치였지. 전두환 때까지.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도 그 의식이 남아있으니까 지금도 보면 뭐 사람들하고 주장하면 큰 소리 내고 싸우고 뭐 씨발로만 해갖고 뭐 네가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뭐 죽이려 해갖고 뭐 그 피 흘리면 애국자 되는 줄 알고 맨날 태극기 들고 나오고 뭐 고함 지르고 차에 받치고 그러잖아 지금.
자, 맥주 있어.
소주잔.
아, 이제 소주만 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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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기.
네, 소주를 배불러요.
음.
자, 껍데기로만 그냥 알다가 저는 제대로 공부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냥 그, 그 사람의 사상이나 철학이나 정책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제 알다 보니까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야, 이 사람은 진짜 그 강연 다닐 때 나는 눈치를 깠지.
휴지 한 장 줬어.
어디서 느끼느냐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주도
뭐 줄까?
음, 음,
면밀하게 지금 대통령이 되기 위한 수업을 해왔고 어떻게 해왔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는 거야.
음,
나는 다 알고 있는데 나는 그 사람을 만나 딱 한 번밖에 안 만났는데도 이 온라인으로 다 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지켜보고 있잖아. 알고 있는데. 그리고 어 우리처럼 우리 나는 그래도 그 사람을 한 번이라도 봤지. 근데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책 나온 거 이, 이것저것 서적에 시중에 있는 게 한 여섯 일곱 건데 그거를 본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활동을 이 사람은 계속 주도 면밀하게 자기의 미디어 그 프라자가 딱 있어.
음, 네.
거기에 어마어마한 그 온라인 지지자들이 어마어마한 거야. 그게 막 그걸 갖다가 막 손가혁이니 손가락 혁명당이라고 이제 손가혁이라 그러잖아. 그렇게 비꼬고 하는데 그 젊은 세력들은 절대 드러나지 않아요. 지금 여기 육십 넘은 사람, 오십 이상 사람들은 그 이재명이가 해온 활동상이 전혀 눈에 보이지를 않는 거지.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그냥 신문에서 떠들거나 뭐 텔레비에서 떠들거나 뭐 항간에 들리는 소리로만 이재명을 알고 윤석열을 알고 어, 현 정치 돌아가는 사정을 아는 거지. 근데 그 숨은 세력을 어마어마하게 그걸 모르니까 나는 솔직히 자부하는 게 이 사람이 어느 라인에 어느 만큼 사람을 심어놓고 얼마만큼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움직이는가, 음. 얼마나 주도 면밀하게 이거를 몇 거지 내는 십 년 이상이라고 봐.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자기가 딱 목적, 목표를 하고 한 게 십 년 이상이라고 나는 보거든.
음,
그래서 어, 그 아까 내가 보내준 그 차트를 보면 정말 실수 하나 없이, 아마 실수 하나 없다면 좀, 좀 어폐가 있지만 짱짱한 문화부 기자들 있잖아. 그 경제, 매일 경제 그 신문사들, 그 기자들이 편집이고 뭐 사설 쓰는 사람들이, 언론들이 핵심적 아주 묵직한 주제를 가지고 어느 분야에서 질문을 해도 혼자 하나 흔들림이 없어. 없고 차근차근 이렇게 답변해 나가는 걸 보면 그 진행자 중에 한 사람이, 아니 그 캐스팅된 사람들 중에 있잖아. 패널 중에 한 사람이 딱 그 얘기하더라. 역대에 여기 초청돼 가지고 온 연설자 중에, 대담자 중에 이렇게 태연하고 흔들림이 없고
음, 음,
말하는 사람 처음이라고 딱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하더라고. 그래서 야, 그 나만, 나는 내가 이제 이재명에 꽂혔으니까 나만 그렇게 보는가 싶어서 내가 댓글을 읽기 시작한 거야.
음, 음, 아, 음, 음,
댓글이 구백삼십 몇 개인데 그거를 지금 일일이 다 캡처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댓글을 읽어보면 이거 이 사람들이 영상을 다 보지 않으면 두 시간 이십 분인가 그래, 영상이.
음, 여보. 응,
그걸 다 보지 않으면 쓸 수 없는 댓글들이야.
어, 나 조금 늦는데.
뭔 말인지 알죠?
여, 여섯 시 반,
음.
그걸 내가 지금 일일이 캡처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여섯 시 반에 전화할게.
음.
하고 있어.
음,
야, 그러니까 그만큼 댓글 구백삼십 명, 그럼 천 명 치자. 그게 이제 얼마, 얼마 전에 그 나온 거야. 이 댓글 쓴 거 보면 대충 연령대가 짐작이 돼요. 근데 연령대가 저, 아주 젊은 사람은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어쨌든 삼십 대 이상 육십 대까지도 있어.
음, 음,
근데 댓글 사, 다는 사람들이 아, 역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재명을 바로 보는 사람이 이 정도 있으니까 참
음.
그 지금 그 오늘 참 그 수준 높은 우리 대화를 하고 있는 게 정치 이야기를 지금 안 했어요.
어, 어, 어.
근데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정치 이야기를 하다 보면 박근혜, 이재명 이야기하다가 싸움 난다고.
무조건 욕하는 거. 무조건 욕하는 거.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나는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이 정치적으로 세계적으로 글로벌화가 될 수 있는 지금 찬스인데 그 돈이 있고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사람이 이재명이가 싫은 이유가 그거야.
음. 그렇지.
음.
선출 출신이니까.
자, 그런데 이 안에 식구들이 무식할 때는 우리 동네에서 싸움 잘하는 사람이 이장을 했어.
음, 음, 음. 그래.
그리고 우리가 못 먹고 못 살 때는 밭이 제일 큰 놈이 이장을 했어.
밭.
그 땅이 제일 큰 놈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땅, 어, 어, 돈 있는
그 다음에
음, 지주.
사람.
싸움 잘 잘하는 사람. 그런데 이게 뭐냐면 지금은 성숙했어, 이 나라가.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잘못돼 가는 게 민주주의가 정말 위험한 거야.
음.
여론재판하고 마녀사냥을 하는 거거든. 표로 사람을 만들잖아. 이거는 아주 수준 낮은 민주주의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허경영 이야기를 던지는 게
음,
군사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왕이 되는 시절은 지났어.
음,
동네 싸움 제일 잘하는 놈이 왕하는 나라는 지났어.
음, 음, 음,
동네에서 밭이 제일 크고 땅이 많은 사람이 <clears throat> 대표를 하는 것도 지났어. 그게 지금 적폐야. 그 일제시대부터 땅을 받고 돈을 받고 유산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던 사람들이 저끼리만 계속 귀족 생활하고 잘 살면 되는데 어디서 저 쌍끝이 기 나와가지고 저걸 해먹겠다고 하니까 꼴 보기 싫은 거야.
음, 음, 음.
저 새끼한테 시키느니 차라리
고대 씨.
어차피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라는 유명하에서 이 어리석은 개돼지 같은 백성들이 나와갖고 설치는 게 꼴 보기 싫어.
꼴보기 싫은 거야. 음, 음.
나라가 움직이고 사는데 너가 한 게 뭐가 있어?
그렇지.
우리가 회사하고 공장하고 돈 벌어서 너가 해준 거지. 너가 씨발 국밥집 아줌마부터 해서 너가 이 새끼들 그 우리가.